NHN이 코어타임 폐지와 오프데이 신설 등을 골자로 하는 새 근무제를 다음 달 1일부터 시행합니다. 이번 근무제 개편은 사무실 근무 기반 원격 근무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근무 형태입니다. NHN을 비롯해 간편결제 서비스 페이코를 운영 중인 NHN 페이코에도 함께 적용됩니다. 우선 집중 근무 시간으로 운영됐던 기존 제도를 폐지해 근무 자유도를 높입니다. 여기에 근무 시간을 자유롭게 조정하는 퍼플타임 제도를 보다 유연하게 운영해 오전 6시부터 오후 10시 사이 최소 근무 시간 제한 없이 여건에 맞춰 설정하도록 했습니다. 직접 휴식을 설계하는 오프데이도 신설됩니다. 월 근로시간 내 업무가 많거나 집중이 잘 될 땐 몰입해 일하고 업무 일정이 여유롭거나 컨디션이 나쁠 땐 오프데이를 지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밖에 원격 근무 체제도 병행해 매주 금요일은 원하는 곳 어디서나 근무할 수 있는 마이오피스 제도를 도입합니다.